자, 오늘은 to 부정사 용법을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To 부정사에도 용법이 세 가지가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to 부정사의 용법 중에서 형용사적 용법, 특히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be to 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볼게요. 그럼 to 부정사에서 우리가 말하는 부정사란 무엇인가? 다른 부분들을 오늘 좀 더 간단하게 하고 다음에 한번 부정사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처음부터 정리할 겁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부정사라는 것은 뭐냐고 하니까 정해져 있지 않은 말인데 원래 얘가 동사에서 파생되었죠. 근데 동사인데 동사에서 나온 얘가 문장에서 동사로 쓰지 아니하고 다른 형태로 사용되는, 즉 동사라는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한정되어 있지 않은 그런 용법으로 쓰이는 것이 우리가 부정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부정사에는 형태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말하는 to 동사 원형의 to 부정사와 그리고 동사 원형의 형태가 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원형 부정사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이런 부정사의 부정의 not은 어디에 쓰냐면 부정의 not은 to 부정사 앞에, 즉 to 앞에 not을 쓰면 되겠죠. 여기에 대한 어떤 부정사의 특징이나 그런 것들은 나중에 우리가 준동사 파트에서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간단하게 볼게요. I want to study English. 나는 원합니다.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기를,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이때 이제 to study가 want의 목적어로 쓰이는 형태가 왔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I let him go. 나는 허락합니다. 그가 가도록. 여기서는 뭡니까? him에 대한 목적격 보어의 형태로 원형 부정사가 왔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I decided. 나는 결정했습니다. 뭘 결정했죠? Not to go there. 거기에 not to go. 가지 않기로, 가지 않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to 부정사의 부정의 not을 이용한 예문을 보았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to 부정사는 어떤 역할을 하더라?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적 세 가지의 용법으로 쓰인다는 것을 우리가 익히 배워왔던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게요. 그럼 부정사의 용법 중에서 오늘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to 부정사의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이 있고 거기 다시 형용사적 용법이 있는데 오늘 할 부분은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어떤 용법이죠? be to 용법에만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춰서 하겠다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에는 크게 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소위 말하는 한정적 또는 제한적 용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명사 뒤에서 그 명사를 꾸며주는, 쉽게 얘기하면 명사를 꾸며주는 그런 용법, 쓰임으로 쓰이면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한정적 용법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 예문 갈게요. I have many things to do. 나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갖고 있는데 어떤 것들이죠? 해야 할 것들. 즉 to do라는 to 부정사가 things 뒤에 와서 things를 꾸며주고 있죠. 두 번째 예문 I want, 나는 원합니다. 누구를? A friend. 한 친구를 원하는데 어떤 친구를 원하죠? To play with, 함께 놀 친구를 원합니다. 여기서 to play with가 friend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to 부정사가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용법을 우리가 한정적 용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밑에 있는 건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적 용법 말고 또 뭐가 있죠? 문장에서 우리말의 술어처럼 쓰이는 서술적 용법이 있습니다. 그죠? 서술적 용법 중에서 우리가 오늘 다룰 것이 이제 be to 용법이죠. 그럼 be to 용법이 뭐냐 한번 볼게요. Be 플러스 to 부정사가 문장 안에서 주격 보어, 즉 보어 역할이죠. 서술적 용법이니까. 그렇게 쓰여서 의미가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이 다섯 가지죠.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이런 의미를 나타낼 때 우리가 소위 말하는 be to 용법이라는 거죠. 한 가지 좀 팁을 가자면 be to 용법은 be동사와 to를 이렇게 묶어서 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 조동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e to 용법을 우리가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be와 to를 묶어서 뭐로? 조동사로 바꾸었을 때 그 문장이 성립하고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겠죠. 예정이나 의무나 가능, 운명, 의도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물론 뒤에 뭐 누가 오죠? 동사 원형이 오겠죠. 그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be to 용법은 be동사와 to를 묶어서 조동사로 이렇게 바꾸어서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그럼 to 부정사의 이제 be to 용법 중에서 아까 다섯 가지 했는데 첫 번째는 예정. 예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뭐뭐일 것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동사 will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자, 예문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we are to meet at the post office. 우리가 뭐 할 것이다? Are to meet, 만날 것이다. 어디에서? At the post office, 우체국에서. 자, 두 번째 예문. 자, 우리는 we are to arrive there at 5, 5시에 거기에 도착할 것이다. 세 번째 예문.
The meeting is to be held at 10 tomorrow morning. 자, 그 미팅이, 회의가 be held 하면 열리다 의미죠. 열릴 것이다. 몇 시에? 10시에 내일 아침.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be to 뒤에 전부 다 공통적으로 동사 원형이죠. 그러면 앞서 얘기했듯이 be to 용법은 be동사와 to를 묶어서 즉 are to, are to, is to 얘를 무엇으로 우리가 바꾸어도 된다? 조동사 will로 바꾸어도 문장은 성립하죠. 이렇게 be to 용법의 첫째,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는 예정, 뭐뭐일 것이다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정 말고 이제 두 번째는 뭐가 있겠죠? 의무가 있겠죠. 자, be to 용법 두 번째 의무. 그러면 의무에 해당하는 조동사는 우리가 잘 알듯이 대표적인 게 must. 물론 have to나 should로 바꾸어도 의미는 거의 흡사하죠. 자, 예문 갈게요. You are to finish it by 6. 너는 뭐 해야 한다? Finish it. 그것을 끝내야 한다. 언제까지? 6시까지. 두 번째 예문. You are to obey your parents. 너는 뭐 해야 한다? Obey. Obey가 복종하다 의미죠. 그래서 복종해야 한다. 너의 부모님에게. 자, 그 다음 세 번째. You are to finish your homework by 2 o'clock. 너는 끝내야 한다. 너의 숙제를 몇 시까지? 2시까지. 이 말이죠. 자, 예문 한 개 더 갈게요. You are to clean the window after dusting. 너는 clean the window, 창문을 청소해야 한다. 뭐 한 이후에? After dusting. 우리가 dust란 것은 먼지죠. 그죠? 그러면 이때 dust가 동사로서 먼지 트는 거죠. 그래서 먼지를 튼, 아, 그죠? 턴 이후에 창문을 청소해야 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are to 얘들을 다 무엇으로 우리가 바꾸어도 된다? Must죠. 이렇게 be to라는 게 의무의, 그죠? 의미를 나타내는 용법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예정, 두 번째 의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뭐가 있겠죠? 세 번째는 가능. 우리가 일반적으로 be to 용법이 가능, can의 의미를 갖는데 좀 특징이 있어요. 그죠? Be to 용법이 가능으로 쓰일 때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가? 주로 수동태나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 사용이 되더라는 얘기죠. 특히 수동태 형태 많이 옵니다. 그래서 no one was to be seen on the street. 어느 누구도 was to be seen 보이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자, 문제는 can이 수동태로 오면 어떤 형태가 오겠죠? Can be 동사 원형이 오겠죠. 아, can be pp가 오겠죠. 그죠?
자, 이러한 형태가 오는데 우리가 보통 can be는 어떤 의미가 많더라? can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있죠, 뭐, 그죠? 그 다른 의미 중에 뭐가 있냐면 뭐, 뭐, 일리가 있다, 뭐, 뭐, 일수가 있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즉, 추측의 의미 같은 게 있죠, 그죠? 가능성 추측의 의미. 그래서 보통 be to 용법이 가능으로 쓰이면 어떤 의미로 많이 쓰인다? 뭐, 뭐, 일리가 있다, 뭐, 뭐, 일 수 있다. 그런 의미겠죠. 근데 여기서는 no one, 어느 누구도 보일 리가 없어. 이 말이죠. 보일 리가 없었다. 그 거리에는. 그러니까 그렇게 보일 가능성이 없었다의 의미겠죠. 자, 두 번째. No one of them, 그들 중에 어느 누구도 was to be found, 역시 발견되어 질 리가 없었어. 여기에서, 그죠? 발견되어 질 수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세 번째. Nothing is to be had without perseverance and efforts. 어떠한 것도 to be had, 가져질 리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떤 것도 누군가 사람이 가질 수가 없답니다. 그냥 어떤 nothing의 입장에서는 가져 소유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뭐 없이는? Perseverance 뭡니까? 어떤 인내죠. 그리고 effort 노력입니다. 그죠? 이런 것 없이는 어떠한 것도 소유되어질 수가 없다. 질 리가 없다. 그런 얘기겠죠. 이렇게 be to 용법 세 번째 가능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갈게요. 자, be to 용법 중에 네 번째는 뭐가 있냐면 운명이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중에서 운명을 나타내는 조동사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그냥 의미만 갈게요. 뭐뭐 할 운명이다. 즉, be to의 의미가 뭐뭐 할 운명이다로 쓰이는 그러한 용법이 있다는 얘기죠. 자, 예문 보면 He was never to see his home again이죠. 자, he was never to see his home. 다시는 그의 집을 결코 보지 못했다. 즉, 보지 못할 운명이었다. 그런 의미죠. 자, 두 번째. Byron left his native land. 바이런이 떠났습니다. 그의 native land 하면 본토죠. 원래 토속의 땅이니까 본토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he was never to return. 그는 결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즉 돌아오지 못할 운명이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The day came, 그날이 왔다는 얘기인데 the day, 그날이 어떤 날이냐면 which 이하가 the day를 좀 더 부연 설명하고 있죠. Was to decide, 결정을 해야 하는 날입니다. 뭘 결정합니까? The fate of the empire. The fate 하면 운명이죠. 운명을 결정할, 그죠? 운명을 결정할 그런 날이죠. 이제 결정해야 되는 그런 운명의 날이 온 겁니다. 그죠? 뭐에 대한 운명입니까? The empire. 그 제국이죠. 그러니까 제국의 운명을 결정해야 할 그런 운명인 날, 그날이 왔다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네 번째 be to 용법은 어떤 의미가 있다? 운명의 의미가 있다. 그죠? 자, 그 다음 위에 제목이 없어지네요. 그죠? 자, 다섯 번째 be to 용법은 뭡니까? 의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 의도는 if절 안에서 to be 이제 to be to죠. If절 안에서 be to입니다. Be동사 플러스 to는 주로 intend to 부정사의 의미로 쓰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선생님 오타 고칠게요. 자, be to 용법 의도 갈게요. 자, 만약에 you are to succeed, 네가 뭐 하려면 성공할 의도라면 you must work hard, 너는 열심히 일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are to라는 게 어떤 의미다? intend to 부정사처럼 뭐뭐 할 의도다. 그래서 당신이 성공할 의도라면 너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다뤄본 것은 뭐죠? to 부정사의 용법 중에서 형용사적 용법인데 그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서술적 용법에 해당되는 be to 용법 5가지, 그죠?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이 5가지를 우리가 오늘 다뤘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독해 어떤 문장 속에서 이러한 be to 용법이 나오면 그냥 막연하게 이 to 부정사가 명사적 용법, 뭐뭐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 be to의 용법도 있구나. 특히 be to에서 5가지 의미로 쓰이는 것이 있구나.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좀 해석을 한다면 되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